어디냐 그래서 심바 언니 가게인데요.
어, 꽂아주세요.
벌써 가게요?
다 해주세요.
콜리야.
가게요?
너 1, 년 만에 너 이렇게 가깝게 이렇게 이렇게 있는
아, 벌써 가게?
콜 얘기 듣고 있는 것 같은데요?
거야. 어?
어떻게 신기해.
반성하는 거지? 그래. 반성해.
신발 얼굴 보이죠?
1년 만에 이렇게 가깝게 가깝게 있는 거야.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형님. 죄송합니다 형님.
아, 형님.
우리
어.
아이고 이뻐.
찌그러 찌그러 있겠습니다.
꼬맹이 꼬맹이 데리고 올 걸.
그러게.
아니, 그럴까 하다가, 아,
데리고 올 걸.
네.
찌그러 있겠습니다.
너무.
오늘 루피 봤을 때 되게 좋아했어.
콜리 너무 귀여워.
사실 나는 한 네 명, 네 명 있는 줄 알았어. 네 명. 네 명이라고 생각을 하고,
아, 네. 여기 다 와도 돼요.
응.
루피랑 서로 되게 sweet하게 인사하잖아요.
다음에는 데리고 오는 걸로.
네.
꼬맹이 너무 좋아할 거야.
진짜 꼬맹이 진짜 좋아하겠다.
이거 엽떡 먹, 먹을까요?
좋아요.
그냥 이렇게 드셔요.
어, 드세요.
어, 뭐, 뭐 국자 필요해? 그냥 이렇게 잡자.
아 이뻐. 아이고 이뻐.
어머니 오늘 쏘시는 거예요?
네?
아이고 이뻐.
아니 아니 아니. 이거 뭐야 이거?
말아달라고 해.
응.
이거 뭐야?
이거는 매운 거죠.
차를 가지고.
아,
뭐 줄까요?
아니요, 이거 다 착한 맛이에요.
아 이런 것도 들어.
유부?
유부. 나 맞아.
유부녀라서 유부 먹는 거예요?
아니 아까 나한테
그러면 저희는 못 먹겠네.
엄마, 엄마는 먹지 마.
아니 안 매운 거래요.
저쪽 먹어, 저쪽 먹어.
아 근데 근데 화한맛 있어서 안 돼요.
엄마는 안 돼.
이게 유부녀가 아니라서 못 먹는 거예요.
유부 안 돼, 유부 안 돼.
취했어요? 뭐 대구에서 무슨 일이 있었던 거예요?